포기다, 씨. 아, 원래 주차 <laughs> 여기다 해야 되는데. 아, 결국 돈 내는 데 들어왔어, 씨. 직원 주차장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그 쇼핑센터 안에서 <clears throat> 일을 해가지고 세 시간 이상 있으면 답을 내- 내야 되거든요. 아, 이 차가 있으면 이런 게 짜증나. 주차비에 쓸데없이 돈 드는 거. 근데 뭐 그런 거는 어디 가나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데, 왜냐면은 그 주차장 앞에 이제 street parking 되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는 공짜여가지고 항상 거기다 댔었는데
거기가 그냥 막 대는 데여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들어왔다 뺐다 이러기 때문에 그 공간이 살짝 애매하게 모자라가지고 주차를 못하거나 오늘 같은 저런 상황.
매우 열받습니다. 더군다나 두 번이나 try를 했는데 너무 열받죠? 시간만 뺐고 어쨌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식품 코너 옆에들 이렇게 있거든요. 와, 항상 여기 가서 엄청 배고파. 아침도 잘 안 먹는데, 씨. 자, 여기가 제가 일하는 매장입니다. 제가 오픈이라서 살짝 열고 아침에 오픈을 제가 하는데 빨리빨리빨리 조금 늦었어 오늘 사실. 제일 중요한 음악을 켜볼까. 저희 매장에는 문이 두 군데가 있어서 들어와서 이렇게 열쇠로 문을 따줘야 돼요. 아, 자, 이 문을 창고에 넣으면 끝. 자, 이제 가게 문 다 열었고 이거 이거 포스기 오픈 좀 해볼게요. 포스기 오픈도 마무리했고 이제 간단하게 청소를 좀 해보려고요. 오픈의 숙명. 봐봐, 이럴 줄 알았어. 거기 뭐 하고 있으면 손님이 와. 그래도 캐시했다. 저희는 이 판매일지를 그냥 바로바로 적어요. 왜냐면은 한국에서 오는 그냥 보세 의류를 취급하다 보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막 유명 브랜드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보세 가게라 그냥 좀 일하기 편, 일하기에 뭐 엄청 힘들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아침에 출근하는 게 제일 힘들지 뭐.
아, 오늘 물건 들어오는 날. <laughs> 자, 이렇게 왔어요. 아, 오늘은 청소해야 돼. 어제 아침에 청소하다가 손님 받아서 청소 못했더니 와, 먼지 봐, 씨. 아, 청소 끝났고 물건이 왔으니까 재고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방금 찍어놓은 옷을 여기다 이제 걸어야 돼요. 아니, 옷이 산더미처럼 많거든요? 일단 일단 재고 등록해놓은 거 먼저 옷걸이에 행잉하고 그리고 아이롱을 쳐요. 이제부터 지옥. 바로 let's go. 아, 대충 지금까지 걸어놓은 옷이고 이거 스팀 열 오르면 스팀 쳐볼게요. 스팀 씨께서 열을 받으셨으니까 이제 한번 스팀을 쳐볼게요. 아, 이거 매장에 이거 아이크림 샘플이 들어왔는데 좋아 보이길래 한번 발랐더니 여기 이렇게 발랐는데 아주 그냥 반짝반짝거리네. 스팀 친 거는 이제 갖다 걸어야 돼요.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와, 오늘 초바쁨. 이건 뭐 일하는 건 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직도 못 뺀 옷들이 세 봉지. 아, It's alright. 괜찮아요. 전 퇴근이고 뭐 알아서들 하시겠지. 나만 혼자 일하는 것 같아. 이거 봐, 나 지금 퇴근 시간인데 또 화장실 가신다더니 나 안 와. 하, 지금 너무 피곤한데 말이야. 눈에 빠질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 수요일 물건 들어온 날이라 지금 또 뒤지게 찍고 있어요. 아니, 제가 이 옷가게에서 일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런데 더 재밌는 일이 생겼어요. 물론 지금 그 일은 배우는 중이라 제가 나중에 좀 그 소위 말하는 짬이 좀 차면 한번 그것도 한번 영상 찍어볼까 해요. 근데 일단은 호주 워홀러로서 할 수 있는 일로 이 옷가게 일도 한번 그냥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난 뭐 호주에 있고 옷가게라고 해가지고 막 어, 엄청 영어를 많이 해야 되고 잘해야 되고 그런 사람만 일할 수 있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이렇게 지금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일단 무슨 이 저작권 노래가 십오 초 이상 나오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안 된다 그래서 근데 매장에 노래를 안 틀어놓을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 노래 한 곡당 십오 초씩만 말하도록 할게요. 괜히 말 더 했다가 영상 찍어놓고 못 쓰면 너무 곤란하잖아. 난 참 똑똑한 것 같아. Hello. What can I help you? Ah, yes. Sure, sure. 그냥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음, 인사하고 최대한 밝게. 그리고 또 옷을 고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그 뭐 너 이거 입어보고 싶, 입어볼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별로 엄청나게 많은 영어를 요하진 않아요. 하지만 뭐 영어 실력이 출중할수록 세일즈에 탁월하겠죠? 응. 오늘도 어김없이 이거 스팀 쳐야 돼. 어, 게이득 물이 없어? 제가 가게 혼자 있기 때문에 물을 뜨러 갈 수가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Yes! 자유도비 is free! 아니, 난 정말 이거 다 이거 다 아이롱 쳐놓으려 했는데 아니 물이 없네. 근데 요즘 호주 워홀 COVID 때문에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오시려다가 접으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제 다시 슬슬 워킹홀리데이 관심 갖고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다고. 근데 뭐 워킹홀리데이라고 해가지고 뭐 농장, 공장 이런 건 정보 엄청 많잖아요. 그죠? 이렇게 사는 워홀러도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옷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래도 호주 온 지 사 년 차지? 삼 년이 넘었어? 사 년이 넘었잖아. 어. 호주 온 지 삼 년이 넘었고, 일 년 차 때는 농장에 주로 있었고, 이 년 차 때는 공장 일을 주로 많이 했었고, 삼 년 차 되면서 이제 사람들 상대하고 사람들 만나고 그런 일을 이제 하게 됐어요. 왜냐면 맨 처음에 호주 워홀을 왔, 시작했을 때 일단 영어도 많이 부족했고, 일단 모든 너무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었어. 근데 한국의 많은 것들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사실 모순이긴 한데, 한국에서 너무 많이 해봤던 일들이고 학생 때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뭐 이런 걸로도 다 이런 일은 해보잖아요. 어, 그래서 주로 농장 공장에 있었거든요. 음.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싶고 한 번도 안 해본 일 해보고 싶어서. 근데 그렇게 일 년, 이 년 일하다가 이제 활기가 없고 약간 무기력해지고 하면서 이렇게 좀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한국에 있을 때도 이렇게 이제 세일즈하는 일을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해봐, 했을 때도 즐겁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서 여기서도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봤어요. 손님도 너무 없고 이 그 마네킹 디피나 한번 바꿔보려고요. 본의 아니게 너무 촌스러워진 자, 이 마네킹을 새로 왔다 그래서 봤을 때 그냥 괜찮길래 한번 갈아입혀 볼게요. 심심하니까. 막 썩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화사하다. 음. 공주님, princess. 공주 옷 입고 온 애들 오면 졸라 피곤해요. 아, 뛰어다닌다잉. 어, 제가 지금 투잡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올해가 마지막 워킹홀리데이라고 생각하고 좀 돈 버는 게 전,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단 그냥 재밌고 그냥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좀 하다가 한국을 가겠지 싶어서 영어를 좀 더 쓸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좀 그 활력 있는 나날을 좀 보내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또 지내다 보니까 호주에 더 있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비자를 신청하기에 앞서 내가 과연 괜찮을까에 대해 고민을 해가지고 그냥 일을 배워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거는 바로 미용입니다. 제가 지금 미용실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이틀은 여기 옷가게에서 일하고 사 일은 미용실에서 지금 일을 하면서 배우고 있거든요. 원래는 옷가게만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씩만 일하면서 영어 공부하면서 시간을 보냈었는데 뭐 아무튼 너무 힘든데 재밌습니다. 와, 손님이 너무 없는데? 좀 재밌고 알바생 특 알람 울리면 바로 일어난다.
Hey, hi.
Hi.
How can I help you?
Um, just, is this for the skin?
Yeah, yeah.
Is this like a serum?
Uh, similar than serum, like yeah, sure.
Do you put all over the face?
And the whole neck or something, <laughs> or like here.
How much is this? Yeah, oh, this is all Korean, yeah?
Yeah, all from Korea.
I used to go to one shop in the city, um, Chatswood.
Uh, chest same, same as
Uh, oh, I forget the shop's name.
I had all Korean, but they're moving now to the city.
Oh,
So with some snail, you know?
snail.
Yeah, snail.
How, like, is it there?
I don't know why. <laughs> Oh, oh no.
Did they kill him? And then, no?
Peeling? Do you have anything for skin peeling?
Oh, skin peeling. Before we have some nose peeling in here.
Oh, it's all gone.
<laughs> So all gone.
Oh, that's like a cream, lotion, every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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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ll right, I'll just get this today. I'll come back next time.
Yeah, that's all. That's all. Anti-wrinkle care. You don't have.
Yeah, I need to. Yeah, but I'm getting there.
Ah, yeah, yeah, yes. Protect before, before coming. Yeah, yeah, yeah. Really smart. <laughs>
엄청 쿨한 흑인 언니한테 화장품을 팔았으므로 잘했어. 아, 오늘 하루 시간이 너무 안 가네. 그래도 거의 퇴근 시간 가까워지니까 좀만 더 힘내야지. 일단 뭐 나중에라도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잘 풀려서 많은 분들이 워킹홀리데이를 생각하신다 그러면, 저는 그 왜 농공장에서 돈도 못 벌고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농장 공장에서도 돈 잘 벌 수 있고 농장 공장의 삶을 한 번쯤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서 이렇게 뭐 세일즈 하거나 뭐 카페, 뭐 레스토랑, 뭐 마트 뭐 이런 일들, 음. 이런 일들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음. 조만간 큰 변화가 있을 예정이긴 한데 워홀러가 옷가게 일하는 모습.